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어제 비가 그렇게 내리더니 오늘은 그래도 비가 그쳤네요. 어, 오늘은 뭐 하루 종일 요렇게 그 날이 구름이 꽉 끼고 흐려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주 날씨가 어, 선선했어요. 낮 동안에도 하우스 온도가 아주 시원할 정도로, 예, 환풍팬도 안 들어가고, 어, 오늘 이렇게 시원하고 일하기 좋은 날인데 어쩐 일인지 수요일인데 여기 킵장 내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를 않았더라고요. 아주 조용한 하루를 보냈네요. 어, 덕분에, 예, 방울이 찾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laughs> 일을 이것저것 많이 할 수 있답니다. 네. 음, 오늘, 어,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시작하면서 오늘의 다육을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네, 항상 음, 이 많은 아이들 중에 아, 어, 시작할 때 여러분들께 이쁜 아이 하나 보여드리고 시작할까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오늘 어떤 아이를 꺼내서, 어, 여러분들께 제일 먼저, 어, 선보여 볼까 이런 <laughs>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저께, 어, 어저께는 이렇게 염자금 아주 라인이 빨갛게 이쁘게 <laughs> 물들어가는 염자금이 있어가지고 제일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예, 챌린지 스토리, 네, 창 철화인데요. 네, 챌린저 스토리 철화 요 아이를 오늘 제일 요 얼굴 마담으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음, 뭐 아시다시피, 예, 아주 제가 감동과 눈물의 언박싱을 한 그런 아이입니다. 네, 어버이날 조카가 저 이모에게 이렇게 이제, 음, 선물해준 그런 아이인데, 야, 색감이 너무 이뻐요. 여름인데도 요 아이 물도 빼지들 않았네요. 와, 야, 흙이 요렇게 강모래로 되어 있고, 어, 아마도 상토에 심어져 있지 않고 이렇게 이 농장에서 흙갈이를 해서 판매 매대에 이렇게 놓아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여름이라 분갈이를 하지 않고 가을까지 가려고 여태껏 그, 음, 분갈이를 안 하고 이 아이를 그냥, 어, 내비두고 있었는데요. 음, 오늘 무단히 이렇게 이 아이 분갈이를 꼭 해줘야 되겠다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주 이쁘고, 예, 잘생긴 그런 아이인데, 어, 계속 그 풀분에 앉아 있는 그 모습도 되게 안쓰러워 <laughs> 보이기도 하고요. 아주 이쁘게 이렇게 심어서 식재해 놓고 감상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오늘 요 아이를 식-, 식재를 해줘야 되겠다, 분갈이를 새로 싹 해줘야겠다는 요런 결단을 내렸습니다. 네. 요 분은 제가 며칠 전에 저기, 아, 바닥 아래쪽에 저렇게 다라에 얻어다 놓은 분 많이 보여준 그 속에서 제가 하나 골랐는데요. 어떤 화분이 요 아이와 잘 어울릴까 싶어서 이 화분 저 화분 뽑아 가지고, 어, 다 맞춰봤어요. 근데 의외로 요 화분은 처음에 여기가 맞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해봤는데, 음, 생각보다 갖다 대보니까 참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 있는 요 고양이는 그 달래다육의 사장님이 얹어 놓은 건데 제가 그냥, 어, 함께 이렇게, 예, 데려왔답니다. 요렇게 뒤쪽으로 보면은 요 아이가 철화지만 아주 그냥 국민이처럼 목대를 위로 쭉 올리고, 예, 여기 철화 목대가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네. 그러면서 요렇게 이제 철화가 엮여져 있는 모습이 요쪽에는 요렇게 또 생을 하나 갖추고 있는데, 요 아이의 철화 엮여가는 모습들은 요렇게 꼭 하나의 섬, 섬을 이루고 있는, 어, 그런 것 같아요. 가이스카 향나무라고 그 나무가 약간, 네, 요렇게 정원에 이제 정원소로 심어 놓으면 가지가지마다 동그랗게 요렇게 정원사가 다듬어서 아주, 어, 섬이 하나씩 하나씩 나무에 둥둥 떠가 있는 그런 형상이라고 해서 그 가이스카라는 그런, 어, 향나무의 이름이 붙었다라고 알고 있어요, 제가. 이 아이도 꼭 그 가이스카 향나무처럼 이렇게 한 무대기 무대기 요렇게 뚱뚱뚱 이렇게 요렇게 이제 그룹을 이루고 형성해 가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음, 요 아이는 목대 길이도 좀 있고, 예. 또 그러면서 이렇게 또 오른쪽 이쪽 철화판과 요쪽은 또 달라요. 요쪽은 아주 돌려보면은 잎장들을 무수히 이렇게 딱 싸고 있으면서 요렇게 아주 특별한 요런 수형을 가지고 있어서, 요런 수형의 아이는 뭐 납작한 요런 우리가 창을 많이 심는 그런 분이나 혹은 뭐 풀분에 요렇게 심어주는 거는 그닥 어울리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요 아이 원래 뭐 식재되어 온 그 풀분도 이렇게 납작하거나 둥근 사각 이런 분이 아니라 약간 롱한 원형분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음, 저도 요렇게 화분이 조금 길이감이 있는 요런 롱한 분에다가 한번 올려줘 보았답니다. 네, 방울이의 특기를 살려서 <laughs> 요 수형 따라 약간, 예, 왼쪽으로 치우치듯 요렇게 식재를 해줘 봤는데, 야, 생각보다 화분에다가 요 챌린저 스토리 철화 이 아이를 올려놓고 딱 보니까 어, 화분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화분이 아래쪽은 좀 짙은 색이고 위쪽은 하얀색으로 가면서 요 옛날 문양의 요 그림요, 구름 문양이죠, 요게. 예, 구름을 형상화한 그런 문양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호박 그 넝쿨 앞쪽에 요렇게 탁 갈고리로 잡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 같기도 한데, 요게 원래는 요런 문양이 요거 구름을 형상한 그런 모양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예, 요런 아주 옛날스러운 요런 문양이 딱 새겨져 있는, 음, 요 화분이, 예, 아주 챌린저 스토리와 잘 어울려요. 어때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네. 요렇게, 어, 방울이가 어버이날 조카한테 이렇게 감동으로 다가온 선물, 예, 챌린저 스토리 이렇게 예쁜 화분에 분갈이 해줬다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오늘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얘기는요, 어, 모르겠어요. 이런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공감을 하실지 아니면 공감을 하지 못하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얘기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 어, 방울이도 이제 뭐 일 년차 조금 넘었기 때문에 아주 그런, 어, 상황과 그리고 순간순간들을 많이 겪어왔답니다. 어, 아무것도 모르고, 어, 마트에서 다육을 다섯 개 가지고 집으로 와서, 어, 제가 다육이라는 요 세계에 입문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마트에서 만난 그 아주, 어, 어리고 어린, 예, 이름조차 모르는 그 아이들이 저를 요렇게, 어, 다육의 세계로 인도하였답니다. 네. 다육을 모르는 사람은 있어도 다육을 하나만 가진 사람이 없다는, 예, 그런 아주 다육계의 유명한 그런 어록이 있는데요. 음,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서두를 길게 내냐면, 제가 그렇게 다육을 입문하고 두 달, 석 달이 지나고 나니까 굉장히 요 구매 충동 이런 거 있잖아요. 사고 싶은 마음, 가지고 싶은 마음, 이런, 어, 충동이 굉장히 많이 오더라고요. 그냥 막 밴드든 그 다음에 유튜브 판매 영상이든 보기만 하면 계속 찜찜하면서, 어, 사고 싶은 그런 욕망을 억누를 수가 없어가지고 계속 사들이다 보니까 아주 짧은 시간 내에 그냥, 음, 다육이 보유 수량이 너무너무 많아지고, 어, 주변에서 이제 그만, 어, 살 때가 되지 않았나는 이런 그 말을 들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순식간적으로, 지금도 여전히 아주 고수님들도 몇 년씩 이렇게 다육 생활을 하신 그런 분들도 그런 그 구매의 충동이, 예, 그런 쇼핑 충동이 올 때는 그거를, 어, 잘 다스리지 못해 가지고 하, 막 그 미치겠다는 그런 말씀을 할 정도로 많은 그런 마음의 갈등을 겪는다고 해요. 네. 물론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면서 요 아이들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것들의 마음의, 어, 만족감과 충만함, 그리고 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요런 그 마음의 상처들을 치유받기도 하지만, 어, 또 한편으로는 또 반대급부적으로 그런 또 구매 욕구, 충동, 욕망 이런 것들 때문에 뭐 농담으로 웃으면서, 물론 농담이지만, 네, 병이라고 병이라고 계속, 네, 그 다육이를 너무 사고 싶은 그것도, 네, 병이라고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굉장한 그런 그 구매욕구, 그 다음에 막 사고 싶은, 갖고 싶은 이런 욕망들을 어, 잘 조절을 못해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의외로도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네, 갖고 싶어, 갖고 싶은데 뭐 많이 절제하고 있어요, 이런 어, 글들이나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어, 그거 조절 안 돼가지고 뭐 심지어는 어떤 그런 분도 제가 봤어요. 네. 음, 자기의 경제적 그 능력이 거기에 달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 욕망을 그 잘 다스리지 못해 가지고 그냥 뭐 카드로 결제해서 카드 빚이 얼마가 늘었고 뭐 그런 얘기들. 네. 뭐 어디서 뭐가 좋다라고 하니까 뭐, 어? 화분을 몇백만 원치를 내려 가지고 그 화분 값을 갚지를 못해 갖고 뭐 그런 얘기, 뭐 이런 얘기들 어, 심심찮게 들어요. 네, 다육이를 어, 물론 뭐 요런 그 조그마한 이삼천 원짜리 요런 거 뭐 많이 사봤자 얼마 하지를 않지만 어느 정도 이제 레벨에 올라가게 되면은 요런 것들 눈에 잘 안 들어오게 되거든요. 조금 지금 방울이도 일 년 했다고 요런 아주 이런 쪼꼬미들 눈에 안 들어오고요. 요렇게 뭐 군생을 이룬 아이라든지 아주 그다랗게 저렇게 합식하는 저런 아이들, 예, 저것도 어, 한 포트에 어, 삼천 원씩 스무 포트 들어갔어요. 스무 포트 같으면 그 벌써 육만 원이죠. 흙값에 화분값에 뭐 팔만 원, 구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고-, 계속 금액이 올라가는 거죠. 요렇게 뭐 삼천 원짜리 한 포트 해갖고, 네, 요런 뭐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화분에 딱 심어서 요렇게 키우는 것도 아니고, 이제 연식차가 조금 조금 올라가면은 점점 화분의 크기도 커지고, 예, 다육이의 요런 뭐 형체도 커지고, 묵은둥이, 군생 이런 아이들이 요렇게 군생이 되면은 뭐 가격대가 꽤 자꾸 올라가죠. 네, 거기다가 한 수 더 떠서 금에 또 눈을 뜨게 되고요. 네. 그러면은 굉장한 그, 어, 경제적 손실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 그것을, 어, 뭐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능력이 되고, 또 방울이 같이 직접 경제적 활동을 해서 벌어와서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있는데, 그게 안 될 때는 사실은, 어, 자기의 능력만큼 이렇게 맞춰서 절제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방울이 역시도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진짜 막 그 매일 출근하고 퇴근하는 이, 이 키핑장에 들어오는 입구에 판매 매대가 있다 보니까 아주 멋지고 이쁜 아이들 이런 거 보면은 막 갖고 싶고 사고 싶고, 네.
그래서 뭐 방울이 키핑장 여기 이사 오자 말자 얼마나 계속 그 판매 매대를 보면서 갖고 싶은 아이들을 다 드리고 이러다 보니까 뭐 순식간에 어 제가 요 쓰고 있는 육 미터짜리 요 한 다이가 다 차가지고 결국 조카도 다른 방으로 보내고 나머지 육 미터짜리까지 합쳐가지고 예, 두 다이를 이렇게, 아, 다이라는 말 쓰지 말라겠는데 <laughs> 어, 테이블 두 개를 갖다가 요렇게 지금 쓰게 될 정도로 순식간에 일 년 만에, 아, 일 년이 뭐예요? <laughs> 육 개월 만에 네, 이렇게 한가득 요 keeping 진열 데스크가 다 차버렸어요. 예. 그게 바로 방울이 이 스스로도 그런 구매 욕구, 그 충동 구매, 그 다음에 판매 욕구, 쇼핑 욕구 이런 것들을 잘 조절하지 못해 가지고 그렇게 된 거거든요. 이게 제가요 최근에 느낀 바예요. 네. 음, 계속 보면은 막 영상들, 판매 영상들 계속 끊임없이 올라오니까 그런 영상들을 보면은 막 이쁜 애들 보고 멋진 애들 보면은 막 갖고 싶어 가지고 찜하고 싶어 가지고 막 이러는데 언제부터 어, 그런 것들이 없어졌어요, 마음속에. 네. 저희 그 농장 출입로에 들어오면서 판매 매대에 이쁜 애들 봐도 아, 이쁘다라고 감상만 하고 아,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을 잠재울 수 있었던 거죠. 네. 무엇으로부터 네, 그, 그런 그 쇼핑 그 욕구, 네, 그런 구매 욕구들이 없어졌냐면요. 제가 요 잎꽂이를, 네, 러블리 로즈 잎꽂이를 한 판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면서 끊임없이, 어, 여러분들께 계속 이렇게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들여다보면서 관리를 하고, 어, 어, 쳐다보면서 성장한, 어, 요런 것들을 계속 지켜보고 이러면서, 네, 물론 뭐 이 러블리 로즈 입고하기 이전에도 뭐 상당히, 어, 짜잘짜잘하게 입고들을 많이 해놓고 있었지만, 어, 이 러블리 로즈 요 아이를 한 판을 만들면서, 어, 집중적으로 이렇게 입고에, 예, 신경을 몰두하기 시작했어요. 뭐 그러다 보니까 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요 러블리 로즈 입고에 몰두하기 시작하면서 제가 마음속에 그런, 어, 막 판, 그 판매 영상을 봐도 막 구매 욕구가 일어나도, 어, 그게 컨트롤이 되더라고요. 그전에는 잘 저도 스스로도 컨트롤 잘 안 돼가지고 그냥 갖고 싶으면 그냥 찜찜찜 했거든요. 막, 어, 문자부터 일단 찜 하고 문자부터 날려놓고 보는 거죠. 그러면 감당 안 되는 거죠. 송금해야죠. 어떡해요? <laughs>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언가 이렇게 또 다른 데 관심을 집중해서 해보니까, 아, 그런 이제 마음들을 다스릴 수가 있더라는 거죠. 네. 우리가 아주 힘들고 고통스럽고 막 괴롭고 스트레스 받고 어디 풀 데도 없고 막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니까 막 정신적으로 막 마음적으로 요렇게 아주 침체돼가 있고, 이런 것들이 우리가 다육이를 처음 접했을 때 그런 것들이 해소되었듯이 요렇게 레벨이 쌓여가면서 아주 이제 높은 데를 바라보면서 그런, 어, 밀려오는 그런 충동들을 어, 방울이는 요런 요 입고로, 네, 입고지로 다 아주 초보들이 할 수 있는 요런 입고, 네, 요런 데다가 아주 집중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어, 컨트롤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아주 매일 출근하면은 한두 아이씩 계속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해드리지 않은 아이들부터 시작해 갖고 사실은 매일매일 여기를 나오면 육 개월 동안 막 거의 매일을 이렇게 어, 사다시피 해요. 제가 어, 뭘 가져왔는지 얼마에 샀는지 그거를 매일매일 일, 일기처럼 적는 노트가 있어요. 그 노트 페이지를 넘겨보면서 보면은 거의 십이월에 들어와 가지고 한 오월 초까지, 오월 초까지는 하루도 거기에 메모장에 기재되지 않은 날이 없더라고요. 네, 뭐 하다 못해서 담은 오늘 삼천 원, 오천 원치를 사더라도 매일이 그렇게 뭔가가 적혀 있었어요. <laughs> 그랬는데, 아, 여기에 집중하면서, 음, 그 쉬어가는 날짜들이, 어, 아주 뜸해지고 많이 많이 건너가는 날들이 생기더라고요. 네. 그런 거 보면은 아주 그 충동 구매들이 많이 욕구가 자제되고 있어요. 지난번에 요 아이는 러블리 로즈, 어, 합식해가지고 요렇게 자라가지고, 음, 다른 그 배양판에서 요렇게 화분으로 이식했다라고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렸는데, 또 그간에 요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네. 예, 요 아이는 얼굴이 삼 두이고요. 이 두, 예, 여기도 이 두, 이 두, 요거는, 예, 외, 외두고 여기도 뭐 요렇게 이식을 했더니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확연히 많이 자란 게 보이죠? 네, 요렇게 많이 자랐어요. 네. 짧은 시간 안에 아주, 아주 폭풍 성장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오늘 요렇게 많은 일을 했답니다. 요, 어, 아이씨 그린과 요렇게 그 아모르파티 요 아이들 제가 요렇게 한꺼번에 몰아서, 어, 심어놨던 아이들을 요렇게, 어, 화분 하나하나에 다 요렇게 옮겨 심어 주었답니다. 요 아이는 뭐 지난번에 옮겨 심-, 심어 주었던 아이고, 제가 키우기 위해서 요렇게 혼자 먼저 요렇게 심어 주었더니 아주 다른 아이들과 비교되게 요렇게 크다고 한번 보여드렸는데, 음, 요렇게 다 함께 입고한 그런 아이예요. 네. 요 이제 심어 놨다가 요거는 또 어, 누구 뭐, 어, 아모르파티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오시면은 이렇게 나눔 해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하나에, 어, 중고분으로 천 원씩 가져온 요 홍콩분에다가 하나씩 올려놨는데 아주 귀여워요. 네, 모두 다 같은 시기에 한 그 모체에서 나온 그런 아이들인데 이렇게 성장해가는, 어, 과정들은 이렇게 다 다르답니다.
네, 요 아이가 작년 요맘때에 제가 데려왔다가 무름아 가지고 남아있던 그 아이의 아모르파티인데 일 년 만에 뭐 이 정도 성장했고요. 그리고 요 아이씨 그린도 작년 요맘때에 무름아 가지고 다 떠나고 이렇게 한 장 잎장 남아 가지고 잇고 성공해서, 어, 지금까지 일 년 동안 키운 그런 아이씨 그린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 이 요 아이는 러블리 로즈인데, 러블리 로즈 요 아이도, 어, 작년 네, 요맘때쯤 제가 또 잇꽂이 시도해 보면서 뭐 레티지아 뭐 이런 아이들 막 여기 예, 요 아이도 뭐 수연, 그리고 홍매화, 요, 여기 또 핑크 용월, 뭐 이쪽에도 또 용월과 분홍용월 요렇게 함께 있는 요 아이들도 거의, 어, 같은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잇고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일 년 동안 키운 아이들이에요. 네. 그 요만큼 일 년 동안 요만큼 키워졌는데, 요 러블리 로즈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올해 예, 얼마 전에 이제 한 두어 달 됐죠. 네, 그때 했는데 요 정도 같으면은 야, 비교되죠. 네. 일 년 된 러블리 로즈. 네, 요거는 네, 몇 달 되지 않은 러블리 로즈. <laughs> 어, 그러니까 요 아이들이 되게 빨리 성장하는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제가 집에서 하면서 별로 관리를 안 해주고 그냥 다 밖에 던져놓고 별로 관심을 안 줬었어요. 물도 뭐 아침 저녁으로 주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요렇게 얼굴이 나왔는데 잎장에 뿌리도 없이 얼굴만 뗄랑 붙어가지고 뿌리가 안 나더라고요. 근데 조치도 안 해주고 그냥 가만히 놔두니까 어, 요 아이가 조금씩 조금씩 크면서 예, 모체 잎의 영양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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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말랐는데, 어, 모주 잎이 다 말라갖고 아무것도 없는데도 얘가 뿌리를 안 내고 있더라고요. 참 신기하게. 그래갖고 요 아이가 그렇게 안 큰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얼굴만 땡 둥그라니 남아 있어가지고, 아, 이러다가 그냥 뿌리도 못 내리고, 어, 소멸되고 말겠다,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그냥 올려놨는데, 어, 뭐 어느 날인가 그냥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어느 날인가 요렇게 살짝 이 뿌리가 조금 두 가닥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더니 뿌리를 내리고 요렇게 성장을 해서, 요렇게 성장한 지는 뭐 한 서너 달밖에 안 됐어요. 그전에는 뭐 그렇게 크지도 않았어요. 야, 그래가지고 음, 일 년 동안 키웠는데도 불구하고 러블리 로즈는 잇고도 잘 되고 성장도 잘한다고 그러는데 일 년 됐는데 요만큼 성장했고, 요 아이는 뭐 한 두어 달 만에 이만큼 성장했어요. 아주 여기 농장에 있으면서 제가 아침 저녁으로 아침 출근하면 어, 스프레이에서 물 뿌려주고, 또 저녁에 퇴근하기 전에 물 뿌려주고, 그리고, 어, 그늘 밑에 놔뒀다가 햇빛 부족하고 밖에 꺼냈다가 굉장히 요 아이들 정을 많이, 정성을 많이 쏟아요. 정성을 아주 가득 들여요. 네. 그리고 또 크는 상태 봐서 어, 빼곡해가지고 비잡은가 싶어서 뿌리 내렸다 싶어서 요렇게 뭐 이식도 해주고 요렇게 빠르게 해주니까 요 아이들이 아무래도 성장하는 게 빠른 것 같아요. 네.
야, 이제 음, 요 아모르파티는 다 나눠주고 몇 개 남지도 않았어요. 여기 하나, 둘, 셋. 요 아이는 뭐 삼두 군생 하나 남아있고, 요 아이 하나, 요 이두 하나, 하나, 둘, 셋. 제가 키울 거 하나, 네 개밖에 안 남았어요. 네, 잎, 그 모주 하나 다 무너져서 입고가 되기는 꽤 많이 됐었거든요. 개수는 제가 그때 안 세알려 봐갖고 몇 개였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되게 빼곡할 정도로 많이 되어 있었는데, 어, 의외로 또 보시더니 다들 아모르파티 요렇게 요만큼 자라있는 모습 보시더니 아주 귀엽다고 이렇게 마음에 들어 하시고 갖고 싶어 하셔가지고 하나에 두 아이 요렇게 주고 나니까 요거밖에 안 남았네요. 네, 요 아이 조금 더 성장시켜 가지고 요 나눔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고요. 요 아이는 이, 이 아모르파티와 함께 있었는데 요 아이가 그 멘도사예요. 멘도사. 예, 멘도사가 요렇게 지금 자구를, 네, 넷을 품은 요런, 예, 요 밑에 조그마한 자구들이 네 개 있고 요렇게 입고돼 갖고 나온 요 아이도 또 모주인가 봐요. <laughs> 입구에 모주가 요렇게 자구들이 붙었어요. 네, 함께 나온 게 아니고 요 아이가 먼저 나오고 뒤에 지금 요렇게 얼굴들을 내밀고 있어요. 저 뒤에도 지금 조금 이 흙 속에 두 개 있어요. 어, 아까 심으면서 식재하면서 보니까 요렇게 아주 조그마한 아주 소주컵만한 그런, 예, 소주컵만한 그런 아주 콩분이에요. 요렇게 앙증맞게 심어가지고 키워보려고. 네, 요렇게 아주 꼬물꼬물한 꼬물이들 요런 데다가 집중을 하고 또 요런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을 보니까 아주 재미가 있어요, 너무. 네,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다 저렇게 수형을 갖추고 있는 저 아이들이 아주 멋지고 요렇게 감상을 하면 오는 그, 어, 감정의 느낌과, 네, 요 아이들이 커가면서 요렇게 이제 보여주는 요런 아주 그런 감정의 느낌은 아주 아주 많이 상이하게 다른 그런 부분들이 있네요. 네. 저런 아주 뭐 수형을 다 갖춘 멋진 저런 아이들을 봐도 너무 좋죠. 여러분들도 보면 늘 감탄하시는 요 빵빠레 철화, 네, 그리고 그 옆에 또 펜지 철화, 네, 아주 많은 분들이 지금도 눈독 들이고 있는 뭐 바닐라 비스, 네, 아돌피 철화이고요. 요런 멋진 아이들을 보면 되게 기분 좋죠. 네, 이쁘고, 네, 사랑스럽고, 네, 아주 그렇긴 한데 저 아이들을 봤을 때, 어, 저에게 다가오는 감정의 느낌들, 그리고 요 입고를 바라보면서 요 아이들을 돌보고 사랑을 주는, 네, 그 느낌은 아주 달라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야, 이 그 뭐죠? 어, 자기 자식 키울 때는 몰랐는데 나이가 많이 지긋이 들고 이제 자식이 출가를 해갖고 결혼을 해서 애를 낳으면은 손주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손주를 보면은 그렇게 이쁘고 사랑스러울 수가 없대요. 근데 이 그, 어, 입고 아가들을 키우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그 마음이 이해가 된다. 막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이 아이들이 꼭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네, 저런 큰 아이들을 키울 때 느끼지 못하는 이런 감정에, 어, 비어있는 그 틈새들을 요 아이들이 메꿔주네요. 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다육 생활을 어느 정도 하고 나면은 다육을 키우는 요런 레벨들이 살짝 상승하게 되면은, 어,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하셔요. 네. 입고는 하지 마라. 예. 어? 그 농장 가면은 돈 주면 사면 되는데, 어, 귀찮게 뭐 하려고 그렇게 입고를 하냐고, 입고하지 말라고 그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제가 요거 하고 있는 거 보면서도 여기 지나가시는 뭐 칠, 팔 년 이상씩 하신 고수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네, 뭐 백 분 넘게 생활하시니까 아주 고수님들 많이 계시죠. 제가 그러니까 뭐 하려고 그딴 입고를 하냐고 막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말은 제가, 어, 방울이 공부하려고 그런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물론 뭐 이거 키워가면서 공부도 돼요. 많이 돼요. 네. 근데, 어, 한 두어 달 동안 요 입구에, 잎꽂이들에 집중을 하면서 느낀 방울이의 감정이 그래요. 아이들을 요렇게 키우면서, 어, 다 충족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감정의 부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네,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그런 어떤 틈새의 그런 감정 부분들을 상당히 많이 채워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어, 이전에 처음 여기 키핑장 들어와 갖고 와 이쁘다 하면서 보고 있을 때 마음이 참 충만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요 최근에 요 아이들을 보면서, 어, 그때보다 한 단계 더 업된 그런 마음속의 충만함, 이런 것들을 제가 느낀답니다. 네. 그래서 방울이는 요즘 판매 영상 보면서 생기는 구매 욕구들, 그런 막 드리고 싶은 그런 충동적인 그런 마음들을 요렇게 잎꽂이들에게 정성과 사랑을 쏟으면서 요렇게, 예, 조절하고 있답니다. 네. 오늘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는, 네, 요렇게 일어나는 충동 구매 욕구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관리하시는지, 어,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요. 또 그런 분들을 보면은 걱정되기도 해요. 아, 갖고 싶은데, 어, 갖고 싶은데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 그냥 구독자님도 마찬가지고 주변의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그런 마음들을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요. 어, 방울이가 그 요 한 두세 달간에, 예, 그 겪었던 요런 감정의 변화들, 그래갖고 요 아이들 키우면서 느끼는 요런 감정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요렇게 소소한 수다로 들어보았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 보고 이렇게 하십시오라고는 말하지는 않지만, 방울이가 뭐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생각이 다르고, 예, 느끼는 감정들이 다르니까 또 뭔가 어떤 사물을 바라보는 시각도 다 다르고요. 뭐 똑같은 물 반잔을 딱 놔두면은 어떤 사람은 와, 물이 반잔이나 남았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 물 반잔밖에 안 남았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네, 똑같은 상황을 보고 똑같은 사물을 바라봐도 다 받아들이는 게 다르고, 네, 느끼는 감정이 다르기 때문에 아주 다를 수 있습니다. 네, 방울이는 요 아이들을 키우면서 그런 감정을 느꼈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즘은 좀 방울이가 살살 어, 채널이 성장한다는 게 느껴지는 게 어, 안티팬들도 잘 생기려고 그래요. 네. 아, 물론 뭐 관심에서 또 요런 게 좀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그런 댓글들 달아주시겠지만, 네, 언제나 좋은 어, 댓글이든 또 지적의 댓글이든 아주 감사히 잘 에, 받습니다. 언제나 늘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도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 방울이 소소한 수다 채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 하시길 바랄게요. 방울이는 인사드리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